샬롬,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7절에서 26절이고 20절과 24절 읽겠습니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녀들의 교육에 대한 관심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부모들의 관심사입니다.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에 따라 아이들의 인생이 바뀝니다. 돈, 지혜, 권력, 명예 등이 자랑거리가 되는 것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바뀌지 않는 세상의 이치인 듯 합니다. 사랑하는 더힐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계신가요? 우리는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세상에서 성공하는 법만 가르치고 세상 기준으로 가치 있다 여겨지는 것에 집중시키다 보니 정작 가르쳐야 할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니신가요? 오늘 본문은 먼저 애곡하는 법을 가르치라 합니다. 당시의 백성들도 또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도 자신들에게 미칠 참상을 모르니 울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심판을 믿지 않으니 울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선지자의 슬픔에 공감하지 못하니 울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대신하여 애곡하는 전문가를 부르게 하십니다. 슬프게도 이 백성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질 때까지 애곡하게 하라 하십니다. 심판은 잠깐 시늉만 내고 끝나지 않고 자식들 세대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그날 백성의 집은 물론이고 궁전 안까지 사망이 침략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아이들은 거리에서, 청년들은 광장에서 칼에 쓰러질 것이라 하십니다. 죽은 자들이 너무 많아서 들의 거름처럼 내던져지고 쓸모없는 볏담처럼 버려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아이들을 철저히 세상 관점과 기준으로 키우다 보면 결국 우리가 사는 이 나라와 교회의 앞날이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긍정적이라고 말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젊은 이 세대와 아이들 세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애곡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믿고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에게 성전도 있고 율법도 있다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지 말아야 하죠. 지혜로운 자의 지혜와 용사의 용맹함과 부자의 부요함도 자랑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다 상대적이며 있다가 사라지죠. 정말 우리를 살게 하는 자랑거리는 여호와를 아는 명철입니다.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여호와를 힘써 알자라는 우리의 2023 표어에 맞추어 열심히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시나요? 그리고 그에 어울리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마음은 복종하지 못한 채 몸만 예배당을 오가는 신앙이 결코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시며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아는 것이 진정한 구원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며 우리의 자랑거리가 됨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다른 무엇을 구하는 것보다 주님으로 만족하며 주님을 아는 지식을 구하며 자랑하는 아름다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